한때 가까웠으나 지금은 관계를 끊고 서로 안 보고 사는 사람이 있나요? 말 한마디 때문에 원수처럼 서로를 미워하게 된 사람이 있나요? 그런 사람이 친구이거나 동료일 수도 있고 가슴 아프지만 가족인 경우도 많습니다. 가까운 사람들과 원수되고 멀어지는데 나의 대화법이 한 몫을 한 건 아닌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지금 바로 내 인생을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심리학을 공부하면서 제가 가장 관심을 기울였던 주제가 공감과 대화입니다. 좋은 의도로 한 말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면 소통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관계 연구 및 치료의 권위자인 존 가트맨 박사는 대화를 원수되는 대화, 멀어지는 대화, 다가가는 대화 세 가지로 구분했습니다. 원수되는 대화, 멀어지는 대화는 관계를 죽이는 대화이고 다가가는 대화는 관계를 살리는 대화입니다. 공감 대화는 관계를 살리는 핵심 요소입니다. 공감 대화는 이 한 문장만 기억하면 됩니다. 생각을 말하지 말고 소망을 말하세요. 이 원칙 하나면 충분합니다. 사람을 살리고 관계를 살리는 공감 대화의 원칙입니다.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가까운 관계일수록 생각과 판단을 내뱉어서 상대의 감정을 상하게 하고 서로가 원치 않는 말들을 주고받으면서 관계가 멀어지기도 합니다. 같은 말을 다르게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렇게 일하지 마! 가 아니라 나는 당신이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로 바꾸어서 말하는 거지요.
상대에게 명령하는 게 아니라 부탁하는 거예요. 명령은 거부하고 싶은 반면 부탁을 받으면 너그러워져서 들어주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상대에게 긍정적인 감정이 생길 수 있는 말로 바꾸어서 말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맹인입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적힌 팻말과 깡통을 앞에 두고 맹인이 거리에 앉아 있습니다. 아주 가끔 동전을 깡통에 던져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여인이 다가와서 팻말의 문장을 바꾸어 써놓고 갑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갑자기 도와주는 행인들이 급증합니다. 깡통에 동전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조심스럽게 넣어주고 갑니다. 사람들의 행동이 바뀐 거지요. 이 맹인은 나중에 여인이 다시 찾아왔을 때 그에게 묻습니다. 이 팻말 여기 뭐라고 고쳐 쓴 거요? 같은 뜻인데 제가 다른 말로 썼어요. 팻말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날입니다. 그런데 전 그것을 볼 수 없네요. 다른 표현이 상대의 행동을 변화시킨 겁니다. 생각을 있는 그대로 말하지 않고 소망으로 표현했을 때 일어나는 기적입니다. 상대의 마음에 감사한 마음을 불러일으킨 거지요. 아, 내가 보고 있는 이 꽃을 보지 못하는 사람도 있구나. 아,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일이구나. 내가 매일 보는 이 하늘, 내가 매일 느끼는 이 바람의 모습, 보지 못하는 사람도 있구나. 볼 수 있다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이구나. 당연한 일이 아니었구나. 긍정적인 감정이 일어나 사람들의 행동이 타인을 돕는 긍정적인 행동으로 바뀐 것이었습니다.
내가 쓰는 말을 바꾸면 나의 세상이 바뀝니다. 누군가 내 감정을 자극할 때 잠시 멈추고 좋은 반응을 선택하는 대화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